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안녕. 플레이앤조이 함께 즐겨요. Let's go! 놀아봐요 플레이앤조이.
플레이앤조이 친구들 안녕! 조이예요. 오늘 조이가 들려줄 이야기는 은혜 갚은 까치 이야기예요. 그럼 조이 동화극장 시작해볼까요? 조이조이 엽! 옛날 옛적 한 선비가 과거를 보러 한양으로 가고 있었어. 공부했던 걸 되새기며 산길을 지나가던 그때,
아니 이게 뭐야?
새끼 까치들이 구렁이에게 잡아먹히기 직전인 거야.
아니 저런 불쌍한.
선비는 얼른 활을 겨누어 단발의 구렁이를 쏘아 죽이고 새끼 까치들을 구해주었어. 선비는 다시 서둘러 길을 떠났지만 어느 틈에 캄캄한 밤이 되었어. 선비는 길을 잃고 한참 동안 헤매다가 집 한 채를 발견했어.
저 계시오?
누구세요?
아, 저 산속에서 길을 잃어서 그러니 혹시 하룻밤만 묵어가도 되겠소?
되고 말고요. 안 그래도 저희 집에 남는 방 하나가 있으니까 어서 드시지요.
감사합니다.
착한 여인은 선비를 빈 방으로 안내해 주었어. 편히 쉬었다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피곤한데 얼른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야겠다. 하루 종일 걸어 몹시 피곤했던 선비는 금세 잠이 들었어. 얼마나 잤을까? 선비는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들려 잠에서 깨고 말았어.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어머, 깜짝이야. 넌 누구냐?
아까 낮에 너가 활을 쏘아 죽인 구렁이가 바로 내 남편이다. 그 원수를 갚으려고 여기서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네? 아, 그게 무슨 소리요? 내가 활을 쏜 것은 까치를 살리려고 한 것뿐이요. 그러니 제발 살려주시오.
허? 살려달라고? 그래, 좋아. 이 산속에 빈 절이 하나 있어. 날이 밝기 전에 그 절에 있는 종이 세 번 울리면 하늘의 뜻으로 알고 널 살려주지.
아니, 이제 곧 날이 밝는데 무슨 수로 빈 절에 종이 울린단 말이오. 아유, 이제 곧 난 죽겠구나.
자, 이제 약속한 시간이다.
뱀이 선비를 잡아먹으려던 그때였어.
뭐야? 종소리가 울리잖아! 분하다. 하늘의 뜻이니 널 살려줄 수밖에 없구나.
구렁이는 선비를 잡아먹으려다 스르르 사라졌어. 선비는 바로 빈 절로 달려가 보았지.
어, 까치야!
그곳에는 까치 한 마리가 몸에 피가 묻은 채 땅에 쓰러져 있었어.
네가 새끼를 살려준 은혜를 갚는 게로구나.
종을 울리게 한 건 선비가 살려준 새끼 까치의 엄마였어. 엄마 까치가 자신의 몸을 부딪혀 종소리를 나게 한 거야.
정말 고맙다, 까치야.
선비는 까치를 양지 바른 곳에 고이 고이 묻어주고 그 길로 한양으로 과거를 보러 가 급제를 하였지. 그 뒤로 선비는 틈만 나면 까치 무덤을 찾아 까치의 명복을 빌어주었대. 친구들, 오늘 조이가 들려준 은혜 갚은 까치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보고 싶은 동화가 있다면은 여기 밑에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플레이앤조이 채널로 들어가면은 더욱더 재밌고 다양한 영상이 많대요. 그러니까 딸랑딸랑 알림 버튼 누르는 거 잊으면 안 돼요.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재밌고 신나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